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깡수입니다. 제가 이 큐브 강좌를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께 큐브를 맞추는데 어려움이 없으면서도 최대한 쉽게끔 하기 위해서 이 큐브 강좌를 찍게 되겠습니다. 우선 제가 이번 1편에서는 총 4단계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. 외워야 공식이 좀 있긴 한데 이 공식들이 매우 쉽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상황 판단 정도만 어느 정도 해주시면 진짜로 제가 장담하는데 진짜로 맞추신데 이 큐브를 맞추신데 어려움이 절대로 없을 겁니다. 우선 1단계는 이 한 색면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십자를 맞추는 게 1단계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이 1단계는 좀 공식이 하나 있긴 한데 공식이라기보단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풀이해 주시는 게 맞다 봅니다. 우선 여기 들어가야 되는 이 4개 조각을 찾습니다. 여기 한색 들어가야 되는 4개 조각. 네, 우선 여기 있네요. 이런 식으로 이 한색면을 밑에 놔뒀을 때 이런 식으로 이 위치에 있을 땐 우선 이걸 내려주고 그냥 아주 쉬워요. 아주 쉽습니다. 이 조각을 내려주고 이렇게 내려주면 여기 이어집니다. 남은 조각 또 찾죠. 네, 여기 있죠. 여기 있으면 이렇게 애매한 위치에 있을 땐 이걸 우선 옆으로 비껴주고 그 다음에 이 빈 공간으로 내려주시면 이렇게 또 맞습니다. 여기 그냥 바로 있네요. 이렇게 바로 있을 땐 이렇게 내려주면 끝이고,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이 한 색면을 밑에 놨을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위에 있을 때 남는 자리가 하나고 이 조각이 이렇게 위에 있을 땐 공식을 써줘야 합니다. 한 색면 밑에다 두고 치고 내리고 앞면 내리고 올려주시면 이 조각이 성공적으로 밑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공식이 매우 쉽죠? 네, 그럼 마지막 한 가지 상황이 남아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 한 색면을 밑에 놨을 때 이 조각이 이렇게 위에 있을 때 이럴 땐 이 남은 한 자리가 아니라 그냥 이 빈 공간에서의 바로 이 맞은편 위에다 이 조각을 놔줍니다. 이렇게 이 위치에다 놔줬으면 이 두 번 올리면 여기 맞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십자를 맞추는 1단계는 끝났고요. 이제 2단계 한 색면을 위에다 놨을 때 옆면 두 칸씩 맞추는 2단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발음이 좀 꼬인데, 네, 침착하지 못해서 그런지 네, 좀 발음이 꼬이네요. 죄송합니다. 2단계 이렇게 옆면 두 칸씩 맞추는 2단계. 2단계에서는 총 3가지 상황과 한 가지 공식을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. 3가지 상황은 이렇게 지금처럼 이웃한 두 면이 맞고 이 반대편 두 면이 뒤틀려 있고, 그 다음 상황은 그냥 한 번에 이 네 군데가 모두 맞을 때가 있고, 또 다른 상황은 마주보는 이 두 면이 맞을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로 이 이웃한 면이 맞을 땐 이게 가장 기본적인 상황입니다. 이웃한 면이 맞을 땐 이 맞은 두 면 중에서 오른쪽 면을 왼쪽에 놔줍니다. 그러니까 맞은 두 면에서 이 오른쪽 면을 왼쪽에다 놔주고 한 색면을 위에다 놔주신 다음에 공식을 써줍니다. 내리고 왼쪽으로 올리고 오른쪽으로 그리고 내려주시면 이렇게 모두 완성됩니다. 그냥 이 한 가지 공식만 외워주시면 되겠고요. 그 반대 상황, 이렇게 이웃한 게 아니라 <laughs> 이렇게 마주보는 쪽 두 군데가 맞고 이 반대로 이 마주보는 두 군데가 뒤틀려 있을 때, 이럴 때는 그냥 한 색면을 위에다 놨을 때 그냥 옆면 중에서도 그냥 아무데나 잡고 그냥 아까 그 공식 그대로 써주시면 뭐 이렇게 뭐야, 여기 한 군데만 맞고 왜 깡숭님이 설명해주신 상황이 안 나오지? 하실 텐데 당황하지 마세요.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돌리시다 보면 이런 식으로 이웃한 두 면이 맞을 겁니다. 분명히 맞을 거예요. 그냥 네, 100% 꼭 맞습니다. 그럼 이 상황 아까 설명해드렸죠? 오른쪽 면을 왼쪽에 두고 아까 그 공식 대입해주시면 이렇게 끝! 네, 이렇게 2단계까지 끝났고요. 이제 본격적으로 3단계 한 색면을 밑에 놨을 때 이렇게 한 면이 아니라 <laughs> 네, 한 면이 아니라 이렇게 1층 한 색면을 밑에 놨을 때 1층을 완성시켜주는 단계가 3단계가 되겠습니다. 네, 생각해보니까 네, 한 면도 맞네요. 1층을 맞추다 보면 결국 이 밑에 이 한색 한 면이 맞게 돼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1층을 맞추는 3단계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여기에 들어가야 될 조각을 찾도록 하죠. 빨간색, 초록색, 하얀색 조각을 찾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바로 위에 있네요. 빨간색, 초록색, 하얀색 조각을, 이 조각을 이렇게 여기 들어가는 위치, 이 바로 위에다 놔줍니다. 지금 이 위치처럼. 여기에서 이 3단계에서 총 3가지 경우가 발생하겠고요. 3가지 경우가 뭐냐? 이 조각이 이렇게 놨을 때, 이 한색면이 위에 있을 때와 한색면이 왼쪽에 있을 때, 마지막으로 한색면이 오른쪽에 있을 때, 이렇게 총 3가지 상황으로 나눠지겠습니다. 이 들어가는 조각 위에다 이 조각을 놔줬을 때, 지금은 한색면이 위에 있죠. 한색면이 위에 있을 때 이렇게 놔주시고, 여기에선 트위스트라는 공식이 하나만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. 트위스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고 오른쪽으로 내리고 왼쪽으로. 이게 트위스트입니다. 이게 트위스트. 근데 이 상황에서는 트위스트를 총 3번 써줘야 합니다. 3번. 이렇게 이 조각 위치에다 하고 트위스트 3번. 1, 2, 3. 이렇게 총 3번 써주시면 이 조각이 성공적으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남은 자리를 찾도록 하죠. 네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 조각이 이렇게 잘못 들어가 있을 땐 이 조각을 위치에다 놔주시고 트위스트 한번 해주시면 이 조각이 위로 올라옵니다. 이 파란색, 빨간색, 하얀색 조각이 이 밑으로 들어가야 되죠. 그러니까 이렇게 이 위치에다 놔주시고, 이번엔 한색면이 오른쪽에 있는 경우가 되겠습니다. 오른쪽에 있을 땐 아까와 똑같이 이 위치에다 놔줍니다. 그리고 이번엔 트위스트를 한 번만 써주면 되겠습니다. 매우 간단하죠? 트위스트 해주시면 이렇게 성공적으로 들어갑니다. 그리고 다른 조각을 찾도록 하죠. 여기 초록색, 주황색, 하얀색 이 밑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이번에 하얀색이 위에 있는 상황이네요. 아까 배웠죠? 이땐 트위스트를 몇 번? 3번 써주면 되겠습니다. 이 조각 이렇게 두고 트위스트 하나, 둘, 셋 해주시면 여기 들어갑니다. 딱 마지막 상황, 이 한색면이 왼쪽에 있는 상황을 설명해야 되는데 그 상황이 아니라 위에 있는 상황이네요. 그럼 이렇게 위에 있는 상황 트위스트 3번, 하나, 둘, 셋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왼쪽에 있는 상황, 한색면이 왼쪽에 있는 상황엔 뭐 위치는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 위치에다 놔주시고 트위스트를 시간이 걸리지만 아쉽게도 트위스트를 5번 써줘야 되겠습니다. 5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해주시면 여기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한 면과 1층을 맞추는 3단계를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. 마지막 4단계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죠. 이 2층을 맞추는 4단계, 이 4단계에선 총 2가지 상황과 2가지 공식이 발생하겠습니다. 근데 이번 4단계에서 외워야 되는 공식은 살짝 길지만 그래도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어렵지 않습니다. 절대로 어렵지 않고요. 뭐 상황도 쉬우니까 충분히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. 우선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이 주황색 파란색 조각을 우선 여기 주황색이죠. 이 주황색 면에다 이렇게 색깔이 맞게끔 한 다음에 이 조각이 지금처럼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과 반대로 이 조각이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, 이렇게 총 두 가지 상황이 발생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이 조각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은 이 조각을 이렇게 정면에 두시고 한색면을 밑에다 둔 상태에서 이 조각을 정면에 두시고 공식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쪽 올리고 왼쪽으로 내리고 한 다음에 앞면 내리고 내리고 앞면 다시 올리고 여기 올려주시면 이 조각이 여기 성공적으로 들어가시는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이번엔 반대 상황, 이 주황색, 초록색 조각이 왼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, 네, 이게 두 번째 케이스가 되겠고요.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이 조각을 자기 자신에서의 정면으로 향하게끔 놔주시고 그냥 완전히 방향을 반대로 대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반대로 완전히 반대로 해주면 이 조각이 들어갑니다. 그럼 이제 공식 설명과 상황 설명 모두 끝났으니까 그냥 좀 빠르게 해보도록 하죠. 이 빨간색, 초록색, 여기 빨간색이니까 빨간색에 맞게끔 해준 다음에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공식 써주면 들어가고, 그 남은 한 조각 파란색, 빨간색, 파란색에 맞게끔 하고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4단계도 끝났는데 예외형이 있습니다. 예외형.
예외형, 이렇게 이 조각이 위치가 뒤바뀌어 들어가 있는 상황, 이 반대로 바뀌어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. 이럴 때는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 알려드린 이 조각을 오른쪽으로 넣는 공식이든 이 조각을 왼쪽으로 넣는 공식이든 그냥 아무거나 쓰면 결국 이 조각이 위로 빠져나오게 돼 있습니다. 왜냐? 그러니까 이 조각을 오른쪽으로 넣는다 해보세요. 그럼 이 조각이 결국 이 조각이 이 위치에 들어간데 이 조각은 당연히 위로 빠져나오겠죠. 그러니까 뭐 이 조각을 오른쪽으로 넣는 공식을 쓰든 이 조각을 왼쪽으로 넣는 공식을 쓰든 상관은 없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조각을 오른쪽으로 넣는 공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오른쪽으로 조각을 넣는 공식을 써주면 이 조각이 들어갔지만 그 반대로 이 우리가 마취하는 이 조각이 위로 빠져나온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 이 파란색, 빨간색, 여기 파란색에다 맞춰주시고 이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죠. 그 공식 맞게 대입해주시면 이렇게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. 뭐 이 두 조각이 바뀌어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이 두 조각이 바뀌어 들어가 있을 때도 이 조각을 빼서 뭐 공식 대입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매우 간단하죠? 그럼 이렇게 2층까지 맞추는 4단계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렸고요. 제가 다음에 이 2편에서는 이 5단계부터 되면 다 맞추는 마지막 단계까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깡숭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